길에 쌓여있는 연탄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연탄재를요, 쇠절구에 넣고 빻아요. 체에다 넣고요, 준비된 물에 넣습니다. 그리고 가루만 흘려보내는 거예요. 네, 이렇게 빼냈고요. 가루만 흘려서 보냈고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여기에다가 살충제하고 살균제 투입을 하겠습니다. 네, 물 20리터에 10 내지 20g 사이를 넣습니다. 살균제 갖고 계신 거, 갖고 있는 거 넣으면 되고요. 그리고 살충제, 저는 그 필에서 지금 근처에 있는 거 넣고 있어요. 약간만 넣습니다. 약간만 투입을 해주고요. 그리고서 혼합을 잘 시키고 여기에다가 이제 감자 자른 거를 침지를 했다 빼낼 거예요. 네, 올해 감자 세 종류 심을 거고요. 제일 아래는 수미, 요리할 때 쓰는 용도입니다. 포카칩도 이 수미로도 하고요. 두 번째가 여기 두백인데 남작의 그 다음 개량종이에요. 그래서 이건 쪄먹는 용도 아주 좋습니다. 쪄먹는 용도. 이걸 가지고 요리를 하면은 다 바스러져 가지고 요리가 안 될 정도죠. 그리고 여기 보면 로즈벨리라고 하는 거, 로즈벨리 감자인데요. 요거는 겉껍질이 빨갛고 속은 노랗습니다. 그래서 이거 쪄 먹으면 아주 맛이 기가 막혀요. 그 다음에 제가 소개 안 한 게 이제 뭐 자영이라든가 홍영이 있는데, 붉은색, 그 적색 계통의 자색 계통의 그런 감자들, 그거는 이제 즙을 내 먹는데도 많이 사용이 돼요. 그래서 올해는 요 세 종류 심고, 요거 10kg에 3만원, 이 아래 것도 3만원, 로즈벨리는 25,000원. 요거 종묘사에서 샀어요. 인터넷으로 사면은 이거보다는 약간 더 저렴하게 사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세 등분이나 네 등분 해가지고 조금 전에 해놓은 살균제, 살충제물, 그 다음에 연탄재 부신 그 가루 있었죠. 제 대신에 저는 그걸 쓰는데, 제 방식입니다. 거기에 침지를 했다 빼낼 거예요.
칼을요, 중간중간에 알코올 솜으로 닦으면서 합니다. 닦으면서고요. 하나만 보여드릴까요? 요령을. 자, 여기가 요게 이제 감자가 이렇게 쭉 내려가서 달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에서 이렇게 달리죠. 그리고 이게 이제 그 땅에 가서 박혀 있는 거고, 그러면은 이 감자의 그 뿌리 부분이 아니고 이 앞부분에서 생장하는 호르몬이 가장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뿌리에도 뿌리 골무가 있듯이 이 앞쪽으로 계속 비대해지려고 하는 그 성질의 그 세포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자를 자를 때도 눈이 여기 있다고 뭐 이런 식으로 자르는 게 아니고, 가급적이면 이 선단 부분을 중심으로 잘라내지 돼요. 그래서 자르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타원형이 이렇게 돼도 이 타원형 이 방법이 더 좋다는 얘기예요. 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여기도 이 정화 그 선단 부분을 이렇게 길쭉하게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본체에서 이 달려서 나온 쪽보다 제일 그 앞쪽에를 잘라주시는 게 원칙입니다. 자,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런 통에 그대로 담았다가 조금 전에 만들어 놓은 살균제 물에 침지를 했다 꺼내서 말릴 겁니다. 그러니까 내일이나 모레 이제 심으면 되는 거죠. 20분 정도 이런 상태로 두었다 빼낼 겁니다. 현장 도착했고요. 카스테라 감자 요거 120일 정도 걸리고, 이쪽에 두백하고 수미 감자는 3달 90일이면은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서부터 열심히 식재를 하겠습니다. 열흘 전쯤에 들어와서 비료를 뿌린 거고요. 감자 비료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식재를 하는데, 이 감자 심을 곳은 약 15cm, 10에서 15cm 정도, 이 정도 되니까 10에서 15cm 그 사이로 하고요. 간격은 모종삽 하나 정도 뛸 겁니다. 그러면은 20에서 22, 3 정도. 그리고 골과 골 간격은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감자 간격은 그 정도로 20에서 23 정도. 그리고 이 감자는 이렇게 잘린 면이 하단으로 가게 해 놓습니다. 그리고 흙을 덮고서, 비닐은 이거 그 싹이 나올 즈음 해가지고 그때 씌울 거예요. 그리고서 뚫어 줄 겁니다. 오늘은 이거 심는 것만 해도 시간이 꽤 걸리니까요. 이런 식으로 심어 나가겠습니다. 감자 식재를 완료를 했습니다. 일주일 정도 후에 들어와서 비닐을 씌울 생각이고요. 벌써 저녁 무렵이 됐습니다.